네, 이번에는 이제 움직여 볼게요. 자, 제자리에서 가장 기본 되, 기본이 되는 스텝 훈련을 해볼 텐데 좌우로 이제 팔자를 그리면서 돌 거예요. 자, 도는데, 자, 여기서 주의하실 점, 아무것도 그냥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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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도시면 돼요. 뭐 개, 굉장히 단순한 동작인데, 자, 자세. 우리가 테니스 칠 때 항상 자세 어떻게 해요? 그쵸? 스플릿 스텝을 하고 상대를 봐야죠. 공도 보지만 상대도 같이 봐야죠. 자, 항상 내 앞에 상대가 있다고 가정하에, 공도, 공도 그렇고 상대도 있다고 가정하에, 자, 항상 스탠스 유지, 유지해 주시고, 자, 가볍게 뜁니다. 자, 이렇게 뛰면서 바깥쪽으로 빠질게요. 자, 하는데, 자, 다리를 밀어주는 거죠. 자, 밀어주고 스텝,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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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또 밀어주고, 밀어주고, 밀어주고. 자, 하는데 막 이렇게 막 이제 몸이 이렇게 가거나 이런 식으로 가시는 분들이 있는데, 이게 아니라, 자, 가볍게 쭉쭉 돌고 쭉 밀어주고 또 밀어주고. 자, 밀어주는 게 포인트예요. 밀어주는 게. 여기서 밀어주는 게, 밀어주는 게. 자, 한번 해보실까요? 자, 고! 세 번만. 하나. 그렇죠. 콘을 크게 돌게요. 크게. 그렇죠. 오케이. 자, 여기서 또 주의하실 점. 자, 하시면서 잘 하셨는데, 자, 하시면서 보통 이제 동호인 분들은 이렇게 하세요. 자, 밀어주는 건데, 근데 또 여기서 깡총깡총 뛰어버려요. 이렇게. 그게 아니라 항상 다리랑 지면이 딱 붙어 있게끔. 자, 이 상태에서 이런 느낌으로 쭉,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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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쭉 이런 느낌으로. 자, 세 번만 가실게요. 세 번. 시작. 그렇죠. 앞에 보시고 밑에 말고 앞에. 오케이. 그렇죠. 자, 오케이.
이렇게 어려운 거야.
자, 다음번, 자, 다음번 스텝은 또 이것도 모든 아마 이제 모든 종목에 기초일 거예요. 모든 종목에. 사이드 스텝, side two step을 할 건데, 자, 제가 먼저 시범을 보일게요. 자, 일단 콘 바깥으로 나갑니다. 저, 제가 잠깐만. 콘 바깥으로 나갑니다. 여기서 자, 두 번 만에 가는 거예요. 스텝을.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둘. 자, 가볍게 설명드리면 이렇게 움직이는 건데, 여기서 조금 더 전문성을 띠려면은 마찬가지로 앞에 보시고, 자, 갑니다. 밀어주고 버티고 밀어주고 버티고. 오케이. 하나, 둘, 하나, 둘. 자, 여기서 잡고 가고, 잡고 가고, 잡고 가고, 잡고 가고, 잡고. 자, 자세는 낮을수록 좋은데 지금은 다리에 힘들이 많이 없으시니까 자, 조금 이제 좀 up된 상태에서 하는데 하는데 자, 이렇게 하시면 안 돼요. 또 자, 다리 모이는 사람도 있고 항상 스탠스 유지. 잡고 잡고 잡고. 자, 해보실까요? 자, 세 개씩만. 자, 여기서 자, 시작. 왼쪽으로. 그쵸? 오케이. 하나, 둘. 오케이. 하나, 둘. 조금만 더 빠질까요? 콘 밖으로, 콘 밖으로. 오케이. 콘 밖, 오케이. 됐다. 하나, 둘. 그쵸. 하나, 둘. 오케이. 자, 여기서 주의하실 점. 마찬가지로 내 몸이 넘어가 버리면 안 되죠. 엉덩이로 버틴다는 느낌으로 엉덩이로 딱 버텨줘요. 엉덩이로 딱 버텨주고. 자, 세 개. 시작. 하나, 둘, 오케이. 하나, 둘, 오케이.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둘. 오케이. 자, 잘 하셨어요. 자, 시범을 보면은 자, 스플릿 그대로 가죠. 스플릿 가고, 자, 이 상태에서 자, 천천히 보여드릴게요. 찍고 크로스오버 잡고 버티고, 마찬가지로 가고 버티고, 둘, 셋, 둘, 셋. 자, 빠르게 가면은, 자, 여기서 빠르게 가면은 이런 느낌으로 가겠죠? 이런 느낌으로. 자, 자, 이번 가볍게 천천히 가볼게요. 자, 스플릿하고 go 하면은 하나, 둘, 오케이. 시작. 하나, 시, go. 하나, 오케이. 자, 천천히, 천천히, 시작. 천천히, 시작. Go. 하나, 오케이. 그렇죠. Go. 오케이. 둘, go. 셋, go. 오케이. 넷. 땅 보지 말고 앞에. Go. Go. 오케이. 크게 가, 크게, 크게. 크게. 트레이닝은 크게, 동작이 커야 돼요. Go. 오케이. 자, 자, 자. 하나, 하나 더. 자, 보세요. 여기서, 자, 움직이는데 이쪽 발, 발이, 발끝이 고정이 돼 있으니까 이게 안 가죠. 이제 이론상으로는 이게 고정, 고정돼서 가는 게 맞는데 가려면은 이게 틀어질 수밖에 없어요. 그래야지 내가 목적지까지 빨리 가죠. 그렇죠, 그렇죠, 그렇죠. 그러면 보폭이 커지죠. 그렇죠. 자, 그걸 의도하지 말고 자연스럽게. 자연스럽게. 오, 이분, 이분 잘하신다.
그렇죠. 하나, 둘, 하나, 둘, 오케이. 자, 이렇게 연습을 조금씩만 하시면은 나중에 빨라지겠죠? 자, 이거 하실 때 조금 이제 그래도 부상 조심하셔야 돼요. 이게 왜냐면 쿵, 쿵 듣는 동작, 동작이기 때문에 이제 충분히 몸을 많이 푸시고, 자, 샷도 마찬가지로 치고 잡고 빨리 내가 반대쪽 어디든지 어디든지 뛰어갈 수 있게끔 준비. 자, 그런 용도로 활용되는 크로스오버예요. 자, 이번에는 tubing을 이용해서 하체와 상체를 같이 움직이는 동작, 로딩에 대해서 한번 알아볼 건데요. 자, 포핸드 자세 한 번만 잡아주시겠어요? 자, 크로스로 자, 잡고 잡고 오케이. 팔로우 스윙까지 쭉 오케이. 자, 자세 좋으시고요. 자, 이 상태에서 자, tubing은 가서 여기는 이제 안 들어가고 이 골반만 사용할 거예요. 골반만, 골반만 잡고 튕겨주듯이. 자, 요 동작이죠. 임팩트 순간까지만 갈 거예요. 자, 시범을 보여드리면은, 자, 한 번만 잡아주세요. 자, tubing을 잡고 이, 이제 이렇게 장력이 약한 걸로는 한 손으로 얼마든지 갈 수 있어요. 근데 이제 이거는 시범을 보여드리기 위한 그거고요. 자, 조금 더 내가 운동을 좀 이제 테니스를 좀 더 강한 임팩트를 원한다 그러면 조금 더 굵은 tubing. 자, 그걸 사용하시는데 한 손으로 하기 힘들 거예요. 그러면 양손으로 깍지를 껴도 되고 안 껴도 되는데 양손으로 잡으시고, 자, 자세, 포핸드 자세 잡으시고 포핸드 스탠스 잡으시고, 자, 이 상체는 가볍게 그냥 떨어뜨려 주세요. 그냥 따로 떨어뜨려 주신 거예요. 떨어뜨려 주신 거. 떨어뜨려 주시고 이 상태에서 자, 가는데 상체 따로 하체 따로가 아니라 하체부터 턴 그리고 임팩트까지. 자, 이 상태에서 쭉 쭉 쭉 밀어주는데, 자, 주의하실 점, 하시면 이렇게 되시는 분들 있어요. 여기 다리가 이게 아니라 항상 고정시켜 주시고 내 포핸드 자세 그대로 갖고 가셔서 허리 회전 그리고 골반 회전 상체까지 쭉 한번 뻗어 주실게요. 자, 오케이, 좋습니다. 힘있게, 오케이. 저 무릎, 무릎, 무릎 고정, 오케이. 쭉, 오케이. 자, 여기, 오케이. 자, 셋, 넷, 다섯 개만 더 할게요. 다섯, 여섯, 오케이. 일곱, 여덟, 아홉, 자, 이번에는 아까는 tubing을 이용해서 이제 크로스로 로딩을 하는 방법. 마찬가지로 똑같아요. 크로스로 지금 시간상 그런데 크로스로 잡고 공을 던지는 방법도 있, 있고, 이번에는 자, 오픈 스탠스를 잘 활용해서 제자리에서 포핸드 백핸드 이제 로딩을 하면서 공을 한번 돌려 던져 볼게요. 자, 처음에는 던지지 않고 자, 포핸드 로딩만 먼저 들어가 볼게요. 자, 하나 잡고, 자, 항상 엉덩이에 힘이 들어가야 돼요. 무릎 앞쪽으로 힘이 가는 게 아니라 힙, 힙. 그러기 위해서는 여기 발바닥 뒤꿈치가 땅에 붙어야겠죠. 자, 이 상태 하나, 공 가슴 앞에, 자, 둘, 백핸드 똑같이, 자, 셋, 포핸드 똑같이, 넷. 자, 이 상태에서 자, 내 상체의 힘을 빼고 그냥 공을 가볍게 상대한테 던진다는 느낌으로, 준다는 느낌으로, 자, 포핸드부터 하나, 하나, 자, 피고, 오케이. 자, 백핸드 잡고 가슴 앞에서 반대로, 자, 포핸드 다시, 셋, 오케이. 자, 넷. 자, 엉덩이에 힘이 들어갔는지 확인하시고, 그 다음에 몸에 고, 고관절의 회전을 활용해서 공을 같이 뿌려주세요. 이렇게. 자, 포핸드, 자, 크로스도 마찬가지로 같이, 자, 요런 느낌으로, 자, 잡고 디디고 쭉, 디디고 쭉.
이 medicine ball이 없을 때는 농구공으로
농구공이나 축구공이나 뭐 아무것도 상, 상관은 없어요.
그냥 공을 던진다는 느낌.
그렇죠.
그죠?
공을 던지는 게 아니라 이게 앞으로 뿌려준다는 느낌. 내 체중 이동, 체중 이동, 그런 느낌으로 가볍게 쭉 날, 이제 나간다는 느낌.
오케이. 알겠습니다.
네.